11월 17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도 주님과 더불어 승리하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바랍니다. 오늘 말씀은 욥기 27장 1절에서 12절입니다.
욥이 또 풍자하여 이르되 나의 정당함을 물리치신 하나님, 나의 영혼을 괴롭게 하신 전능자의 사심을 두고 맹세하노니 나의 호흡이 아직 내 속에 완전히 있고 하나님의 숨결이 아직도 내 코에 있느니라. 결코 내 입술이 불의를 말하지 아니하며 내 혀가 거짓을 말하지 아니하리라. 나는 결코 너희를 옳다 하지 아니하겠고 내가 죽기 전에는 나의 온전함을 버리지 아니할 것이라. 내가 내 공의를 굳게 잡고 놓지 아니하리니 내 마음이 나의 생애를 비웃지 아니하리라. 나의 원수는 악인같이 되고 일어나 나를 치는 자는 불의한 자같이 되기를 원하노라. 불경건한 자가 이익을 얻었으나 하나님이 그의 영혼을 거두실 때에는 무슨 희망이 있으랴. 환난이 그에게 닥칠 때에 하나님이 어찌 그의 부르짖음을 들으시랴. 그가 어찌 전능자를 기뻐하겠느냐. 항상 하나님께 부르짖겠느냐. 하나님의 솜씨를 내가 너희에게 가르칠 것이요 전능자에게 있는 것을 내가 숨기지 아니하리라. 너희가 다 이것을 보았거늘 어찌하여 그토록 무익한 사람이 되었는고.
욥은 세 친구와 나눈 대화를 통해 위로를 얻기는커녕 오히려 더 큰 상처를 입고 말았습니다. 어쩌면 그가 당한 재앙보다 그의 아내와 세 친구들이 그에게 한 말들이 더 심한 고통이었을지 모릅니다. 이렇게 보면 욥은 하나님으로부터 버림받았을 뿐만 아니라 주위 사람들로부터도 버림받은 사람임에 틀림없습니다. 그렇지만 욥은 이런 상황에서도 하나님을 향한 충성심을 버리지 않고 있습니다. 오늘 1절 말씀 보면은 풍자하여 라고 이렇게 말하고 있는데 히브리어로 마샬이라고 하는 것입니다. 이 말은 맹세하여, 다짐하여 라고 하는 번역으로 우리가 해석을 할 수가 있습니다. 그러니까 욥이 맹세를 하여, 욥이 다짐을 하여 라고 하는 그 말입니다. 이후의 내용을 보면은 욥은 세 친구의 말에도 흔들리지 않고 내면을 지키기 위한 말을 이어가고 있습니다. 욥은 하나님이 자기 정당함을 물리치시고 자신을 괴롭게 하셨다고 하면서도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두고 맹세하고 하나님의 숨결이 자기 코에 있다고 고백합니다. 욥은 불의와 거짓을 말하지 않겠노라고 다짐하며 세 친구들이 한 말을 인정하지 않겠다고 선언하고 있습니다. 자신이 살아온 길에 대한 확신이 있었기 때문이죠. 만약 욥이 그동안 하나님 앞에서 최선을 다하지 않았다면 감히 이런 말을 할 수는 없었을 것입니다. 또한 하나님을 사랑하고 그분께 충성하지 않았더라면 이런 생각도 하지 못했을 것입니다. 결국 사람의 본성은 힘들고 어려울 때 드러나듯이 우리가 가진 신앙이 참인지 거짓인지도 고난 가운데서 드러나게 마련입니다. 우리의 입술에서도 욥과 같은 맹세와 다짐이 흘러나올 수 있도록 지금부터 더욱 주님을 사랑하고 세속에 물들지 않도록 우리 자신을 지켜야 될 줄로 믿습니다. 성경에 나타나는 믿음의 선배들은 큰 어려움이나 가난 또 고통을 겪음에도 불구하고 오히려 하나님을 바라보며 당당한 모습을 유지했습니다. 예수님 역시 십자가라는 가장 비참한 자리에서도 전혀 위축되지 않으셨습니다. 오늘 우리들도 매일의 삶 가운데서 하나님을 가까이 하며 신앙 훈련을 이어나간다면 당당한 신앙인으로 성장할 수 있을 것입니다. 사랑하는 큐티 가족 여러분, 어떤 어려움이 오더라도 흔들리지 않는 참된 믿음을 소유하시기를 축원합니다. 오늘 하루도 욥이 하나님께 풍자하였던 것처럼, 욥이 하나님께 맹세하고 다짐하였던 것처럼 오늘 저와 여러분도 하나님께 충성을 다하겠노라고 오직 하나님만 바라보며 흔들리지 않는 믿음을 소유하며 나아가겠다고 다짐하는 복된 하루 되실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도 승리하십시오.